서울의 문래창작촌을 아시나요? 이곳 문래동 골목 어귀 곳곳에 보이는 다양한 조형물들이 문래창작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수많은 철공소가 밀집되어 있는 문래동 철공소 골목은 언젠가부터 터를 잡은 예술가들로 인해 다양한 색과 이야기가 입혀진 문화의 예술의 보루로 남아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기술과 예술이 공존하는 이곳 문래창작촌을 걷다 보면 골목길 사이로 보이는 세 손가락, 세이브 미얀마라는 문구를 볼 수 있는데요. 지난 7월 10일 토요일 문래창작촌 로프트갤러리, 이곳에 전국의 예술가가 모였습니다. 바로 골목길 사이로 보였던 세 손가락, 세이브 미얀마를 외치기 위해서.
로프트 갤러리는 작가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7명이 같은 지분으로 해서 만든 갤러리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최초라고 할 수 있는데, 작가들이 직접 만든 갤러리를 통해서 자신의 작품을 걸고 또 외부 작가들의 작품들도 걸어서 그 상설 작품 판매 갤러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생적인 어떤 또 앞으로 작가들이 자립을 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만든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세이브 미얀마라는 것을 화두로 해서 그 예술행동이 저희가 처음이 아니고 2월 이후에 세계 곳곳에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뭐 부산에서 또는 광주에서 또 여러 가지 활동이 있었는데, 서울에서 한번 이 세이브 미얀마를 주제로 해서 또 작가들이 발언을 해야 되겠다, 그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생각만 하고 있다가 이 문래동에서 제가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서 실제화된 거예요. 그래서 또 여기에 의식을 공유하는 작가들이 다 참여해 주셔서 오늘 행사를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가수 황영아 씨의 공연을 시작으로 음악, 퍼포먼스, 무용, 페인팅 등의 다양한 언어로 세이브 미얀마를 외쳐보는데요. 40년 전 광주에서 겪었던 우리의 아픔, 그 아픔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미얀마. 저 먼 곳에서 벌어지는 미얀마의 아픔은 어느덧 우리에게도 아픔의 시간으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세이브 미얀마를 외칠 수밖에 없는 이유이자 의무이기도 한데요. 분노와 절망을 넘어서 멀지 않은 곳의 공감과 아픔의 감정을 조금이나마 나누길 바라는 우리들의 예술적 언어는 언젠가 미얀마 여러분에게 치유와 회복의 메시지로 기억되길 소망합니다. 세이브 미얀마.
네, 뭐 이렇게라도 제가 어떤 일조를 해서 어떠한 그 미얀마에 도움이 <laughs> 되는 것들이 미약하겠지만 그래도 우리들의 이런 그 사람들의 민주시민의 목소리가 있다는 것을 미얀마 국민들이 알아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미얀마 국민들 힘내시고 민주화 쟁취하십시오. 싸워서 이기십시오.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미얀마의 평화를 빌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그런 우리의 기원에 힘내서 굳건하게 민주화를 이뤄내길 바랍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하루빨리 미얀마의 평화가 깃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마음이 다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희같이 전 세계에서 또 시민의 민주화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민주화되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